응답하라 강남인강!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는 강남인강에서 왔고요. 강남인강에서 이렇게 매해 공부하는 학생들 이제 응원해줄 겸 반에 배달 음식 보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여기 구룡 중에서 조이솔 학생 있는 네, 축하합니다.
얘들아, 얘 바보야.
아, 여기 친구가 제일 빨랐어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야, 뭐라고?
네, 압도적으로 설문조사를 제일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중등부가 선정돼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.
저희 반 앞으로 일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 저희 반 친구들.
삼, 이, 일. 들어주세요. 자, 여기 정답이에요. 제가 말하는 보기 중에 강남인강이 지원하는 학년이 아닌 것을 골라주면 돼요. 일 번 초육, 이 번 중이, 삼 번 중삼, 사 번 고이. 아, 이거 다 맞춰가지고 이번 거는 무료. 아! 일 년 동안 강남인강을 듣는 거 얼마일까요? 하나, 둘, 셋.
그 지인들이 얘기하는 거 들어서 그 신청하게 됐는데 앞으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맛있는 음식 어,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친구들하고 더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냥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아요.
어, 저 이번 첫 학년 어, 그래도 국영수 정도는 이 등급은 받고 싶습니다.
반에서 일 등 하기. <laughs> 우리 앞으로 더 잘 지내보자.
응답하라 강남인강.
응답하라.
강남인강.
응답하라.
강남인강!
죄송해요. 못 찍었어요. 한번 다시 해주세요. <laughs>